K T
야, 진정아 너랑 상종하기 싫대.
<laughs> 아니, 궁금하잖아.
어, 얘들아, 일 번 문제부터 볼게요.
안 궁금해?
오케이.
너만 궁금해.
얘들아, 두 번 던져서 뭐가 나오고 싶대?
영
영,
어, 영이 나오고 싶대. 어떻게 나오면 될까?
영, 영.
영, 영. 어? 그치?
영, 영.
또 있어.
일 마이 마이
일 마일 또 있어. 어, 마일 일. 이렇게 나오면 되지? 그럼 경우의 수를 쓸게요.
마일이는
영 나올 경우의 수가 몇 개야?
천지
한 개. 또? 한 개. 아, 영, 영 나올 경우의 수는 총 한 개고, 마일 일 나올 경우의 수는 몇 개야? 다섯 개? 마일 나올 경우의 수가 두 가지지.
네.
일 나올 경우의 수가 세 가지니까 얘는 여섯 개. 그럼 일 마일도 몇 개야?
여섯
여섯 개.
일 마일을 안 세냐?
그럼 얘들아 전체 몇 개예요?
열세
너무 어렵지? 열세 개? 전체 경우의 수는 몇 개인데?
삼십
삼십육. 끝?
아니, 이거 좀.
아, 영도.
나, 나, 일 마일을 안.
뺄 사람
일, 이, 삼, 사.
이번도 할, 질문 안 받아요. 그냥 다 하기로 하신 거예요.
어, 다 할 거야. 내가 이번에 양 끝에 숫자가 홀수잖아.
시험에 다 나온
어떻게 올 수 있을까?
일,
일, 삼, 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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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 삼, 일, 오. 그 다음에 삼, 오, 삼, 일,
삼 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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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 수 있지?
오, 일, 오, 삼.
그럼 여기 두고 여기다가 나머지 애들 뭐 하면 돼?
네.
배열하면 돼.
또 가자.
여기까지 괜찮아? 근데 양 끝에 홀수가 오면 된대요. 홀수가 몇 개야?
네.
세 개지? 그러면 만의 자리에 몇 개 올 수 있을까? 세 가지.
또 가자 했는데.
그럼 이 세 개 중에 하나가 왔겠네?
네.
그럼 맨 끝에는 누가 와?
두 개.
두 가지. 그럼 이 둘 중에 하나가 왔지?
네.
그럼 남은 세 개를 여기다가 뭐해? 배열해. 아, 그럼 경우의 수 몇 개예요? 삼십육 가지. 끝.
맞긴 했는데 기분이 좋아.
그쵸, 이렇게.
이렇게 풀 수가 있어.
일단 전체 경우의 수는 오, 사, 삼, 이, 일이니까 백이십.
오케이.
아,
오늘 왜 이렇게 졸리지?
그치. 네 시간 해야 되는데, 오늘.
나도
왜?
화이팅!
잘 됐다.
어제 다 여섯 시에 잠들어서 일곱 시에 일어났어.
나 어제 수업하다가 목소리가 갑자기 안 나오는 거야.
와, 쌤 목소리가
오우야.
우와.
생명인데 쌤은.
야, 쌤은 살짝 발성이
그래서 어떻게
쌤이
생명이지.
했어요?
돈줄 그건데.
근데 나오더라고.
전술 위원회.
<laughs> 내가 그런 거 몰라? 걷다가 갑자기 걷는 법을 까먹어.
그, 저 그랬어요.
선생님,
그, 그런 적 있지?
집 가다가 집,
어.
쌤,
아니야.
집에서 현관문 비밀번호를 갑자기 까먹어가지고.
아니, 그거는 건망증이고.
건망증 아니고
아, 자기가,
쌤의 치, 쌤 그거 치매예요.
그거는 선생님
아니, 걷다가, 아니, 아니, 갑자기.
아침에요.
그 치매라니까요.
아, 쌤 치매 증, 아, 전조증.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에요?
그거 까먹어.
그런 적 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옆에 사람, 아, 있잖아.
아니, 저 있어요.
없는 척 한다.
아니, 걷다가
없어요.
진짜 없는데.
없는
없는
걷다가 걷는, 걷는 방법을 까먹어.
여자친구
저 그런 적 있는 것
도윤이, 도윤이
어떻게 좀
같아요.
표정이 너무 썩었다, 지금. 옆에 친구가 어떻게 걷는지 확인, 몰라요?
있는 것 같아요.
쌤, 쌤 이런 적은 없어요?
네.
갑자기 카톡 보다 내 남자친구 사진이 까먹었어요.
아니, 그건 아니야.
아,
<laughs> 그런 건 까먹지 알지.
<laughs>
그런 적이 없다고. 자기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날 때 있잖아.
어? 나
네.
선생님 그거 치매 아니에요?
번호가 기억 안 날 때 있는데.
근데 대부분 그런 거 관심이 없을 때 그렇게 되는데.
그건 그건 아니야.
치매
관심 있는 건 뚜렷하게 기억나.
아니, 갑자기 단어가 기억이 안 날 때가 없다고?
다 갑자기 다 나와 기억 안
그치, 있지.
단어는 기억 안 나잖아.
날 때가 있어.
그니까 그런 거.
뭔 말 해야 될지 뭐 말하다가 갑자기 어떤 애 끊으면 제가 뭘 말하려고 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아니, 근데 걷는 거는 좀,
아, 그런 건.
그래, 그런, 그런 거. 아.
아, 근데 걷는 거는 좀.
됐어요. 야, 말 걸지 마. 삼 번 볼게. <laughs> 내가 말 걸었지?
좀 심각한데?
삼 번 볼게요. 두 사람만 명중한대요. 이거 뭐 해봐야 돼?
모르는 척 해주세요.
동글, 뭘 모르는 척해. 동글, 동글,
쪽팔리지?
뭐야?
X.
야, 오른쪽.
또, 동글, X, 동글. 또, 그치.
X 동글
이렇게 나누고 다 확률 뭐 해봐야 돼?
네.
구해봐야 돼. 그럼 첫 번째, 명중시킬 확률이 오분의 삼, 이분의 일. 세 번째가 명중 못 시킬 확률은 십분의 삼. 명중시킬 확률이 칠이니까. 그치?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윤호가 부른대. 아, 아니에요? 어, 오분의 사. 어, 이분의 일. 그치. 세 번째 거 동호가 부른대.
오분의 이, 이분의 일, 십분의 칠.
어, 어, 아주 좋아. 그럼 이거 세 개 확률을 다 구해서 뭐 할까?
네.
뭐예요?
더해요. 그럼 첫 번째 거 백분의 구,
두 번째 거 백분의 이십일.
이십일, 그 다음 거.
삼 번 백분의 이십사.
십사.
아, 그치. 그럼 백분의 몇이야? 사십사?
사십사. 그래서 약분 때리면
십사가 아니라
아, 내가 이겼다.
이십오분의 십일.
아니, 저거 이, 이 약분되잖아.
이십오분의 십일.
아, 약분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아, 하지
아닌가?
어차피 더해야 되니까 약분 안 한 거야.
말라고 했는데.
어, 그러면 오십분의,
아니, 그 나중에 다, 다 계산하면 십이, 이십오분의 십일이라고.
어, 어, 이십오분의 십일.
아, 뭐.
진규 오늘 나한테 말 못 걸어.
왜요?
지금 오늘 나한테 뭐, 나 모르는 척했어. 아까 얘기했어, 서연아?
뭐요?
아니, 얘랑 마주쳤는데,
피씨방에서 놀고 있었는데
어디서요?
어?
피씨방이었어?
어, 엄마랑 같이, 부모님이랑 같이 길 가다가 아는 애 만나면은 일부러 모른 척하는 거 국룰이.
피씨방, 피씨방에서 선생님 옆에서 막 이씨?
아, 진짜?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왜?
살짝 뭔가 쪽팔리잖아.
왜 쪽팔려?
맞아, 맞아. 괜히 이상한 말 할 것 같아갖고.
아, 맞아.
아, 그래서?
친구가.
어, 얘들아, 사 번 넣을게요.
너 엄마랑 같이 있었어? 혼자 있었어?
혼자 있었어.
네, 제
아까도 인사해야지.
아니, 이 새끼는 진짜 존나 악마다.
피씨방에서 게임하고 있는 거 잡아온 거야.
혼자 있는데 또 인사 안 하네.
사 번 볼게. 적어도 동그라미. 적어도 동그라미. 여섯 번이지?
여사? 아, 여사.
일에서 반대되는 게 뭐게요?
아무도 아무도.
아, 그치. 모두 못 받을 확률을 빼면 돼.
그죠? 오케이.
저거까지 썼어.
여기까지 괜찮아?
<laughs>
아, 그럼 볼게요. 일에서 뺄 건데 전체 당첨제비가 몇 개요?
여, 여, 네 개요.
네 개지? 그럼 당첨제비 아닌 건 몇 개야?
제비 아니고 번호.
아, 하여튼 몇 개야?
열여섯.
열여섯 개. 그럼 첫 번째가 못 받아야 되지?
네, 이십 분의 십육.
그치, 이십 분의 십육. 그럼 이 중에 하나를 뭐 했어? 뽑았지?
네.
그러면 당첨 안 될 제비는 몇 개 남아? 열다섯 개.
몇 분? 아,
그럼 전체는 몇 개야? 열아홉 개. 그럼 두 번째가 못 받을 확률은 십구 분의 십오. 끝.
우리 동우가 계산해준대요.
이동 화이트.
십구 분의 십오.
아주 좋아. 어, 그치. 십구 분의 십이니까 빼면. 그치.
빼기 정도는 너네가 할 수 있잖아.
이, 오 번.
하는데.
나 진짜 너무 졸려.
어, 진짜?
야, 샤, 샤워해, 씨.
네.
샤워하라고. 세수하고 와, 세수하고 와.
야, 이거 샤워를 못.
미친 것 같아.
오 번 봅시다. 남자, 여자 합해서 열여섯 명인데요. 회장 한 명, 부회장 한 명 뽑는데. 전체 경우의 수가 몇이게? 열여섯 명 중에 회장 한 명, 부회장 한 명. 뭐 곱하기 뭐야? 십육 곱하기 십오.
십육, 십오.
여기까지 괜찮아?
네.
어, 그 다음에 모두 여자지?
네.
모두 여자의 경우의 수 해서 뭐가 나온 거야?
팔분의 삼.
팔분의 삼이 나온 거야. 여기까지 괜찮아?
네.
어, 얘가 모두 여자일 경우의 수예요. 어, 모두 여자일 경우의 수는 여기다가 요거 곱하면 되지? 음, 팔분의 삼에다가 십육 곱하기 십오를 곱하면 몇이냐?
구십.
구십. 그럼 봐봐. 두 명을 뽑아. 회장 한 명, 부회장 한 명.
구하고 십.
여자 중에서 뽑아서 구십 나온 거지?
네.
얘들아, 뭐 곱하기 뭐가 돼야 돼?
구하고 십.
그치? 십 곱하기 구가 돼야 되지. 하나 줄여야 되니까.
네.
그럼 여자 몇 명이야?
열 명.
열 명.
오케이.
음. 잘하는데?
제가 좀.
아, 네.
아, 씨. 칼차가.
다음 육 번.
그죠.
이번 열심히 풀었는데 틀렸어.
그냥 못 풀었어.
오 점 이상. 오 점,
아, 졸려.
이렇게 지금 딱 나른한 시간대가 점심시간.
오 점,
원래
멈춰 한번 듣고 싶다.
육 점, 칠
원래 딱 지금 잘 시간인데 학교에서
딱 지금 나 의자에 딱 걸쳐 앉아 살짝 좀 좀 더 쉬는
점, 팔 점. 아, 이게 더 낫겠다.
딱 학교에서. 음.
볼게요. 오 점 이상 획득할 확률이래요. 이거 무슨 문제인지 봤어요?
아니요.
어, 한번 읽어볼게요. 얘가 이 점 슛, 삼 점 슛을 넣는데 첫 번째, 첫 번째는 삼 점 슛을 두 번.
아, 보긴. 네. 네.
그 다음에 이 점 슛을 두 번. 오 점 이상이려면 오 점, 육 점, 팔 점, 십 점 이렇게 있지?
칠 점 오.
완전.
아, 팔 점, 십 점 이렇게 있지?
네.
십, 십.
네.
어, 이렇게 있지? 그럼 그 확률들을 구해서 뭐 하면 돼? 어, 더하면 되는데 이거는 전체에서 오 점보다 낮을 확률을 빼자.
아, 요즘보다 낮을 확률을 빼면.
그런데
어, 그게 좀 더 깨끗할 것 같아.
와, 나 진짜 필수.
해볼 거야? 오 점보다 낮으려면 오 점은 나올 수가
안 돼. 오.
안 되지? 오 점보다 낮아야 되니까 사 점일 때 볼까?
네, 오 점. 이만. 네.
얘들아, 사 점 받으려면 어떻게 써야 돼?
이 두 번.
어, 그치. 괜찮아? 그럼 삼 점 받으려면? 어, 삼 하나. 나머지 실패. 또 있는데.
두 번.
어, 두 번째.
두 번째 찍어요.
괜찮아? 그 다음에 이 점도 동그렉스 해봐.
네.
진서야, 힘들어? 어, 왜 니 너네 시작도 안 했는데 왜 이래, 오늘? <laughs> 학교 가서 그런가?
많이 힘들어. 그 살짝 좀 분위기가 좀 그렇고.
분위기가 좀 그래요? 이따 동호회 댄스쇼 있을 거야.
쌤이 자기랑
이미 댄스 한번 쳤는데. 아까 애교비. 어? 아, 뭐 다 못 봤어?
어, 이 점 했어? 또 있어.
마지막 거.
여기까지 괜찮아? 또 있어.
다, 다 못 맞추는 거야.
다 못 맞추는 거 빵점.
아, 망쳐. 기분 나쁘네.
어, 얘들아, 요 확률을 다 구해서 뭐 할 예정?
아이,
더 할 예정. 그럼 해볼게. 첫 번째 거 있지? 삼 점 맞을 확률이 오분의 이래요. 그럼 틀릴 확률은 오분의 삼이네? 오분의 삼?
문제 푸는 게 아니라 슛, 슛, 슛이라서 맞는 게 아니라 넣는 거예요.
슛. 아, 넣는 거. <laughs> 미안해요. 그럼 이 점 슛을 넣을 확률 이분의 일이니까 못 넣을 확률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은 무조건 그냥 다 이분의 일 써놓으면 안 돼요.
그치. 여기까지 괜찮아? 그럼 빵점 맞을 확률은 백분의 구.
네.
두 번째 것도 볼게요. 못 맞을 확률 오분의 삼, 오분의 삼. 넣을 확률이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얘도 확률이 몇이야?
백분의 일.
그치. 두 개. 아, 이거 해봐. 아, 또 제주도 가고 싶다.
이분의 이.
오분의 이, 오분의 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거 하면 백분의 육.
육, 육.
밑에 거랑 어때?
사요.
똑같아요. 곱하기 이. 마지막 이 점 써봐.
어, 백분의 구.
그, 어디? 아, 이 점이요? 어, 써볼게. 오분의 삼, 오분의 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백분의 구. 몇 개야? 두 개. 끝.
육분의 구가 그럼 몇 개야?
백분의 구가 네 개네?
네 개네.
무시.
아, 그럼 총 다 더하면 백분의 몇이야? 백분의 사십팔이래요. 그럼 이게 오 점보다 낮을 확률이 백분의 사십팔이지.
네.
일에서 얘를 뭐 해야 돼? 빼요.
오십이.
백분의 얼마요?
오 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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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사로 약분하면 이십오분의 십사.
오케이.
우리 학평 범위 올린 거 봤지? 화이팅!
범위 올라왔어요?
네.
올렸어요?
어디서 어디서야?
어디서부터 어딘데요?
어, 카톡 올렸는데 내가 안 알려줘야지.
아, 선생님 말해. 아, 뭐.
예진이가 알려준대. 그죠? <laughs> 너 왜 희재 말 씹어?
아, 아, 왜 씹어?
아, 알려준다. 알려준다. 어, 뭐.
피자 다 없어서?
아.
아이씨.
야, 저번, 야, 저번부터 야.
야, 예진이 그만둬.
멈춰, 이.
피자 너, 피자 너 쟤 좋아해?
<laughs> 아니, 그만두면 어떡.
눈물 난다.
피자 너 쟤 좋아해?
칠 번 볼게요.
아, 비밀이야.
예진아, 미안해. 내가 미안해.
아, 비밀이었나?
내가, 어, 내가 미안한 거야. 내가 미안해.
좋아하는 애 없는데, 뭔.
이제 안 욕. 칠 번. 왜 하필 희재 가져가지고.
피자, 피자 나한테만 말해, 나한테만.
아이! 아.
칠 번 볼게요. 얘들아, 이거 동그렉스 다 쳐놨지?
네.
그쵸? 커피를 너무 많이 마셨나봐요.
아, 존나 더.
커피를 마시지 않으면 다음날 커피를 마실 확률이 이분의 일.
그래서 범위가
야, 안 마셨으면 다음날 마셔야 되는 거 아니야? 얘 좀 그러네.
왜 한 거야?
어, 안 마실 확률이 이분의 일이야?
저희 엄마는 안 마시네.
아, 죄송해요. 그 다음 볼게요.
아하, 탈락이다.
야, 여기 근데 이유가 웃기지 않아? 매일 커피를 마시면 건강에 나쁘다는 생각에 <laughs> 이런 말이 왜 들어가?
<laughs> 살짝 뭔가 빅맥 세 개 먹으면서 제로 콜라 시키는
근데 저희, 어-
그치, 그치, 그런 느낌인가 보다.
느낌인가?
근데,
<laughs>
빅맥.
근데 저희 엄마는 다음날 커피 마셔 속 쓰리다고 안 마셔.
아, 아, 엄마 얘기 금지야.
건강에 안 좋다고.
그럼 볼게요.
엄마에게 금지.
커피를 마셨으면 다음날 커피를 마시지 않을 확률이 사분의 삼이니까 마실 확률은 사분의 일.
저거 왜 갑자기 불이 됐어요?
갑자기.
아, 진짜 너네.
아,
아.
미안해, 내가 미안해요. 그럼 이제 볼게요.
네.
This is September. 구월 이십일.
나도 몰라.
나도 몰라, 지금.
<laughs> 나도 몰라.
어, 구월 이십일일.
진서야 뭐야? 오, 쌤, 오!
맞아요? 어.
오.
역시 수능 만점!
와, 쩐다.
역시 영어만 수능 만점.
하도 볼게요. 여기에 구월 이십일 날 커피를 마셨대. 이십이일 날 마시면 돼, 안 돼?
근데, 마셔야 돼.
마셔야 되죠? 그치? 그럼 이십일에 안 마실 수도 있고 마실 수도 있어요. 그럼 따라가자. 오엑스 사분의 삼, 엑스 오 이분의 일. 아, 그럼 요때 확률은 팔분의 삼이고, 두 번째 거 오, 오, 사분의 일, 오, 오, 사분의 일, 십육분의 일.
사분의 일 또. 십육분의 일.
두 개 뭐해?
네.
더해요. 십육분의 칠.
칠.
그치? 아, 요 정도는 뭐.
그, 어,
오늘 팔 번 틀리기만 해봐.
틀렸다, 진짜.
하도 틀리는 사람.
오늘 시험에 냈는데 틀리기만 해봐.
아,
저번에 이십칠억 원 막 기억나?
아, 맞아요.
아, 틀리기만 해봐.
이십칠억 원이 뭐예요?
아, 있어요, 그런 게.
너, 너 저번에 안 배웠냐?
<laughs>
상금 걸리.
오징어 게임 말하는 거잖아.
얘들아, 팔 번은 예전, 그 유형편에서 풀었던 거랑 좀 다르게 쓸 게 많아.
어?
조금 있지? 그렇게 많은 건 아닌데.
네 개?
뭐 써볼게요. 일단 A가 두 번 이겼고, B가 한 번 이긴 상태. 누가 이겨야 돼?
B.
B 써봐.
나 이것도 A 이기는 줄 알고 한 번 썼다 다 졌다.
어, 그러면 일에서 빼면 되잖아, 바보야.
<laughs>
아.
아, <laughs> 연상권, 연상권.
어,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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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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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 B. 아, 힘들어.
B, B, A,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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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
A, B, 아, B, B, A, B.
똑같이 썼는데.
아, 똑같아, 똑같아?
근데 왜, 왜 틀렸지?
그럼 볼게요.
마지막에 A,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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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잘 봐. B가 이길 확률이 몇 분의 몇이야?
일.
어, 그치. 거기 승률이 같다고 써있잖아. 그치. 아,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몇이야?
팔분의
팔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십육분의 일.
그치? 이게 몇 개야? 세 개.
십육분의 일 세 개. 십육분의 삼.
아, 그럼 B가 이길 확률은 십육분의 오.
오. 아, 뭐야.
그럼 나 질문. 얘가 B가 이길 확률이거든? A가 이길 확률은 몇일까?
십육분의 십일.
그치.
비길 확률. 문제가 이지 않습니까?
여기까지 괜찮아? 어, B가, B가 와.
이게 저걸 어떻게 어떻게 그러니까
B가 와서 게임이 중단됐어. 괜찮아? 상금이 있어.
얘가, 와, 얘가.
A랑 B랑 몇 대 몇으로 나눠 가지면 좋을까?
십육억이니까 십육억으로 합시다.
그러니까 몇 대 몇으로 나눠 가지면 십일
십일 대
십일억 하고 오억.
대 오로 나눠 가지면 좋겠지?
네.
그치? 이거를 이길 확률로 해서 돈을 나눠 가지면 돼. 오케이? 뭐 틀리기만 해봐. 어떻게 할래?
죽여버려.
희재, 희재 오늘 희재 따까리 하기.
아니
오늘 하루 종일 희재 빵 셔틀하기야.
어. 아, 무슨 일이야?
알겠지? 어, 틀리기만 해봐.
방송대.
시집밥 한두 개 먹는 게 아니어서 오래잖아.
아, 아,
아이, 미친놈아.
아니, 근데 니 걔가 한 줄 알고 안 되잖아.
진짜?
줄 먹어요.
근데 너네는 클 때니까.
야, 한 줄 가지고 돼?
왜?
한 줄 가지고 아니야. 한 줄 가지고 어떻게 다 먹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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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번 볼게요. 구 번 처음 보지?
아니, 어떻게 다 차?
구 번 처음 보죠?
네.
네.
아, 시험에 냈어.
근데 맞아버렸는데.
정육면체가,
아니요,
그래요.
얘들아, 정육면체가 몇 개야?
육십사 개.
육십사 개야. 그럼 얘들아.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
그치? 사, 사, 사겠지?
진짜 육십사 곱하기 육십사 곱하기 육십사 했다고.
누가? 아, 너가요?
저가요.
빡대가 아닐까?
한 줄이 육십사인 줄 알고.
아, 그랬어? 그리고 우리 이제
이제 보고 싶다.
오늘 빵 셔틀 생길, 생각, 생길 생각하니까
그냥 희재가 빡 셔틀이 되는 건 어때?
자기 자신이 될 수 있겠다.
이제 지금 이제 지금
어, 요렇게 생긴 거지. 총 육십사 개니까 얘들아, 여기다가 이렇게 페인트를 부었대. 부었어. 문제에서 적어도, 적어도 동그라미.
한 면이 색칠되어 있는 확률이잖아.
여섯. 네.
그러면 일에서 뭘 뺄까?
예, 그거.
모두?
그 저기 안에 있는
모두 색칠 안,
모두 색칠 안 돼 있는 거.
안 돼 있는 거, 안 돼 있는 거.
그럼 얘들아 여기 뿌렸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색칠 안 돼 있는 게 뭘까?
안에 있는
이 곱하기 일 대 이.
요 안에 든 애겠지? 그치? 요 안에 든 게 요렇게로
이 곱하기
요렇게로. 어, 얘는 지금 갇혀있지? 어, 요거 몇 개야?
여덟, 여덟.
여덟 개. 모두 색칠 안 돼 있는 거는 육십사분의 여덟 개.
음, 다시 생각해보니까 아래쪽도 색칠 안 되잖아.
아, 이렇게, 이렇게 뿌린 거지. 겉면에 칠했대, 제지야.
저 어떻게 풀었는지 모르겠네.
내가 이겼다. <laughs> 겉면에 칠했대.
담궜다가 뺀 거.
어, 오, 어떡해.
아, 뭐지?
괜찮아? 나 질문.
네. 질문이 되게 많으시.
두 면 칠해져 있는 거 몇 개인지 찾아봐.
와, 이거 진짜 이.
아, 꼭 그때
어, 그니까 그게 몇 개인지 찾아봐.
열세 개. 열두 개?
볼게요. 두 면 칠해져 있는 거 여기지,
열여섯, 열여섯, 열여섯.
야, 야, 이십 몇 개 나온다.
얘들아.
아,
그치? 두 면 칠해져 있는 게 여기지? 또 어디 있어?
거기,
요거?
거기, 거기.
아, 거기도 있구나.
여, 여기 있겠지?
이십 몇 개 나, 나오.
이십,
이십 몇 개 아니야?
그치? 일단 여기까지 몇 개야?
이십이인가 이십사.
이십, 이십사.
맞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여덟 개야?
이십사라니까. 네.
그치? 그럼 여기 뒤쪽에도 있겠네?
열여섯. 네.
네.
총 몇 개야? 열여섯 개. 괜찮아? 나 안 센 거 보게.
또 저기 여기
어, 요쪽, 요쪽.
저, 저, 옆쪽.
열여섯 스물네 개 아닌가?
아. 여기까지 괜찮아? 그럼 여덟 개를 뭐 해야 돼?
네.
어, 더 해야 돼.
네. 나 하나하나 세고 있었다고.
괜찮아? 어, 그럼 진서 말대로 모서리마다 몇 개 있어?
이제 계산했지.
요렇게 모서리마다? 어, 두 개씩.
소리가 몇 개인데?
어, <laughs> 저기, 정면자 모서리 몇 개냐고 물어보는 거야?
몇 개, 몇 개죠?
여덟 개 아니야?
비밀이야.
열두 개.
열두 개잖아,
됐어, 말 안 해줄 거야.
열두 개야.
친구야.
괜찮지? 두 면 칠해져 있는 것도 찾을 수 있겠지?
네.
괜찮아? 그러면 면이 세 개 칠해져 있는 건 뭘까?
저 꼭지,
어, 꼭지점.
꼭지점. 꼭다리.
꼭지 가기.
괜찮아? 어, 뭐 면 칠해져 있는 거 찾을 수 있겠지?
네.
열심히 해봐요. 어, 십 번 시작.
아, 진짜. 뭐지?
십 번. 와, 나 십 번 했어.
십 번 했어?
어, 나 될 것 같아.
네. 이거 그려서 했어요.
그래서 했어요. 잘했어요, 우리 아가.
좀만 쉬면 안 됩니까?
예? 뭐 동 힘들지?
너무 몇 차 망한 것 같은데. 무슨 백신 맞았어?
아, 진짜?
삼 차 맞았어요.
그냥 치자.
누가 뭐요?
그럼 얘들아, 일단 오른쪽으로 일만큼 가는 게 있고요.
근데 오늘 학교 갔죠.
그 다음에 뭐야? 위로 일만큼 가는 게 있고 왼쪽으로 일만큼 가는 거 있지? 이렇게 가는 거 있지? 이거 확률 각각 몇인지 한 번만 써줘, 제발. 소원이야.
음.
오른쪽으로 가는 거 확률 몇이야?
육분의 일, 육분의 일,
일의 눈이 어, 육분의 일. 그 다음은?
삼분의 일, 이분의 일.
왼쪽은 삼분의 일, 위는? 어, 이분의 일 이렇게 된대요.
네.
아, 그럼 이제 다 문제 볼게요. 네 번 던져서 원점에서 출발해서 마일 콤마 일에 와야 된대. 괜찮아?
위, 위가 삼분의 일.
아, 위가 삼분의 일이에요? 아, 아, 이거 바꿀게.
그냥
너네 안 믿어, 이제.
야, 씨, 저번에 얼마였지?
이렇게? 자, 얘들아, 이제 뭐 해볼까?
야, 우리 이게 구십만 아니야?
화살표를. 여보세요? 화살표를 뭐 해볼까?
팔십칠만 원.
아니, <laughs> 이제 화살표를 뭐 해봐? 그려봐야겠지?
네.
안녕하세요. 원점이에요. 나 마일 콤마 일에 가고 싶어. 가보자.
가자!
오른쪽, 위쪽, 왼쪽, 왼쪽. 괜찮아? 요렇게 하면 저기 가겠지? 어, 오른쪽, 위쪽, 왼쪽, 왼쪽.
네.
어, 요렇게 하면 마일 콤마 일에 도착한다라는 거야. 괜찮아? 어, 시작해.
네. 뭐야?
화살표 시작해.
팔십팔만 원.
아니, 화살표 시작하라고.
아, 내가 내려가는 건 없구나.
내려가는 건 없대요.
방향키가 무슨 저래.
내려가는 것까지 하면 뭐
아, 어지러워.
그러니까 내가 빡쳤지.
너 왜 구경해, 새끼야?
저 맞았는데.
아, 맞았어요? 너 다 썼어, 화살표?
네.
어, 어.
와, 미친.
맞아.
근데 이거 어떻게 이거
아.
어?
아, 너 날아갈 뻔했어.
창문 열었어요?
네. 답답하지?
비둘기 가자. 비둘기 가자!
들어와.
영상 박제 가자!
아, 이거 안 들어와. 계속 열어놨는데.
맛있는 거 사줄게.
너네 지켜주고 싶은데.
우리 버리고 튈 거죠.
아니지.
저희가 한두 번 당하는 것도 아니고.
지켜줘야지. 볼게요. 승현아, 불러.
네? 어디 놓고 그려야 되지?
<laughs>
어디서 왼쪽
음, 애들 쭉 쓰면 돼. 쭉 써봐.
이해하기.
순서가 다르죠.
어, 뭐 알려줄 거야. 순서 달라도 돼. 뭐 있냐, 이렇게.
저 횟수만 같아서.
위도 위.
비둘기다! 비둘기다!
어, 다 깼어요?
어, 야, 쳐다보지 마.
왜요, 왜요?
어, 어, 돈
있어, 그런 게.
비둘기?
날라갔다.
야, 꺼놨어.
비둘기?
분필 비싸잖아, 생각.
나만 쓰고 있는 거 아니고 너네도 쓰고 있는 거지? 너도 쓰고 있는 거 아니야?
야, 게임하는 것 같다, 저거 살짝 방향키가.
이거, 지- 이거 진짜 직접 다 써야 돼.
아, 내가 뭐 해주겠지.
이거 쌤 왜 쓰고?
아니, 써보라고 원래 쓰니까 너네 못하잖아, 돼지들아.
아, 아, 빡치네.
그 줄, 줄 배열하는 그 식 쓰면 되지 않나?
어, 그치. 볼게요. 아, 요렇게 나오거든?
네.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우리 이거 막 좌표에 올라가는 거 했잖아.
네.
그쵸? 그래서 일단 되는 거 하나 쓰고, 요거를 막 뭐 하면 돼?
네.
배열하면 돼. 괜찮아? 총 몇 개냐면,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여덟 개.
어, 하나 더 부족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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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두 개.
하나 뭐 왔었지?
이거 어떻게 알아?
아, 진짜 개짜증나.
내가 안 썼는데.
어, 하나, 하나 더 부족해. 아, 여기 주황색까지. 주황색까지 열두 개거든요?
아, 째까네.
그치? 근데 얘들아, 문제가 뭐냐면, 거기 처음으로 동그라미 해봐. 처음으로 동그라미.
어,
주황색 처음에도 열한 개.
저 열한 개요?
어?
주황색 처음에도 열한 개.
어?
저거 왼쪽 화살표 세 번째 칸에
어, 나 열한 개.
뭐, 뭐라고? 안 들려.
와씨.
예, 열한 개예요.
포함, 포함해서.
왼쪽 화살표가 세 번째 칸에 있어야
어, 뭐라고, 뭐라고?
저거, 저거 주황색 포함해도 열한 개라는데요? 조용히 하세요.
어, 찾았다. 요거, 요거, 요거. 반대. 요거 위에 왼쪽. 어, 해서 총 열두
저거 진짜
시끄럽다.
개가 나오거든. 이거 구하는 개수 알려줄게, 방법. 그래서 써서 열두 개가 나와. 근데 거기 처음으로 있지?
네.
동그라미 치고, 요거 한번 화살표 해봐. 첫, 이거, 이거. 요거 한번 따라가봐. 따라가봤어? 잘 봐. 왼쪽.
아.
위쪽. 어? 그 다음에 오른쪽. 왼쪽. 이렇게 가지? 그럼 얘들아, 이때는 처음으로 여기 도착한 거야?
아니요.
아니죠. 그럼 이런 애들은 뭐 해줘야 돼?
버려요?
빼줘야 돼.
와.
그러면 왼쪽, 오른쪽. 아, 왼쪽, 위쪽으로 하는 것들은 이미 여기 와버렸잖아.
네.
어, 왼쪽, 위쪽으로 시작하는 건 뭐 해야 돼?
싫어요.
빼야 돼.
위쪽, 왼쪽.
그치? 위쪽, 왼쪽도 뭐 해야 돼?
저요.
빼야 돼.
나 뺐는데 왜 맞았어?
<laughs>
빼야 돼, 빼야 돼. 그럼 열두 개 중에 네 개를 뭐 해?
네요.
빼요. 그럼 총 몇 개야?
여덟 개.
여덟 개. 그럼 이제 이 확률을 쓸게요. 오른쪽으로 가는 거 육분의 일, 위로 가는 거 삼분의 일, 왼쪽으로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아, 확률이 다 똑같지? 아, 그럼 곱하기 팔까지. 우리가 이 문제 풀 때는 화살표를 썼거든요? 그치? 근데 그때는 세 개, 이거밖에 없었어. 화살표를 세 개만 쓰면 됐거나, 아니면 이렇게 막 많지 않았거든. 종류가 많지 않았거든?
엄마 같은.
개수를 어떻게 찾냐면, 일단 화살표를 배열하는 거잖아.
네.
그럼 몇 개를 배열하는 거야?
네 개.
네 개. 그럼 자리 몇 개 깔아?
네 개.
네 개 깔아봐.
그 다음 뭐라고 쓸까? 네 개를 배열, 사, 삼, 이, 일 이렇게. 아, 화살표 네 개를 배열했어.
방향키가 같은 거 같아요.
그치? 방향키가 같은 게 두 개 있지?
네.
랑
그럼 이렇게 있는 거랑 얘를 이렇게 바꿔서 쓰는 거랑 어떤 거야? 이렇게
나누기 나누기
근데 나는
요렇게 쓰는 거랑
이하 러시아 파리
요렇게 쓰는 게 어떤 거야? 같은 거지? 그러면 두 개씩 같잖아. 이로 뭐해?
나는
나눠요.
이거 나고요?
두 개씩 겹치니까. 그럼 얘들아, 그럼 총 개수가 몇 개라는 거야? 열두 개.
열두 개.
삼십오 분까지.
괜찮아? 괜찮아? 열두 개야, 총. 근데 얘들아, 아까 마찬가지로 처음으로 저기 가는 거는 이건 뭐 해봐야 돼? 해봐야겠죠? 아, 요 네 개를 뭐 할까? 빼면 돼.
네요.
총 여덟 개.
좀 치마.
음.
이게 시험에 나와요?
아니, 뭐, 음, 네. 여기까지 괜찮아?
나온다는 거죠.
아, 얘들아, 틀렸다고 한 거 다 세모할게요.
나온 건 알아요. 직접 해요?
네.